자, 구부정한 자세에서, 잘못된 자세에서 손끝이 발끝에 대보려고 이렇게 했을 때랑 손끝이 발끝에 닿지는 않더라도 허리 골반을 세워서 이렇게 손을 뻗어줬을 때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른 자세에서 했을 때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허리 골반 세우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그 상태에서라도 이렇게 대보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심정을 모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훨씬 편안하게 앞으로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자, 폼블럭 위에 앉아볼게요. 이렇게 폼블럭 위에 앉아주게 되면은 골반이 세워진 효과가 난다는 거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앞으로 숙이기가 쉬워지면서 하체 스트레칭에만 집중할 수가 있게 돼요. 자, 이렇게 스트레칭 할 때 나는 햄스트링이 많이 당기는 사람이에요. 많이 짧아요. 이랬을 때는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만약에 나는 햄스트링보다는 종아리와 오금이 더 많이 당겨요. 이랬을 때는 이 블럭을 응용을 해서 블럭의 위치를 발목에다 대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발목에 대주면서 무릎이 조금 더 피기가 쉬워지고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은 종아리와 오금이 더 스트레칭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블럭의 위치를 여러분들 내가 뻣뻣한 유형에 따라서 위치를 엉덩이에 놓냐 발목에 놓냐 이렇게 달리 하셔서 효과적으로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